정세균 전 국무총리가 CBS 라디오 김종대의 뉴스업에 출연해 이준석 국민의힘 당대표에 대한 생각을 밝혔는데요. 함께 보시죠.
그 이준석 후보가 국민의힘 지금 당권 도전하고 있죠.
예. 네네.
재밌는 말을 했어요. 윤석열 전 총장이 입당할 경우 가족 의혹을 무마시킬 수 있는 비단주머니 3개를 제공해드리겠다. 그러면서 일각에서는 이게 뭐냐 하는 궁금증인데 김현정의 뉴스쇼에서 이런 얘기가 나왔어요. 그러면 부인을 버리란 말이냐. 노무현 대통령의 그것을 모방계로 하나 쓰는 게 첫 번째 주머니다. 이런 식으로 빠져나가는 거 어떻게 보세요?
<laughs> 예. 이게 사안이 완전히 다르죠.
예.
우리 이제 노무현 대통령의 경우와 지금 윤석열 총장의 경우는 그 종류가 완전히 다르지 않습니까?
어떻게 다릅니까?
문제가 되고 있는 내용이 완전히 다르죠.
예. 어허.
말하자면 이제 지금은 부정 비리 문제 아닙니까?
예.
전혀 이 노무현 대통령의 경우에는 그런 게 아니었죠.
네. 그런데 총리님 SNS에는 이준석 그 최고위원의 이 말을 듣는 순간 귀를 의심했다 이랬거든요.
예.
그러면은 이게 정말 그 부적절한 발언인가요?
저는 그렇게 봅니다.
어허.
아니, 뭔가 문제가 있으면 제대로 검증을 받을 생각을 하고 법 앞에 평등하게 책임을 질 생각을 해야지.
예. 예. 예.
그리고 당연히 그런 요구를 하는 게 정상이지 무슨 그것을 회피할 뭐 전가의 보도 같은 것을 주겠다고 하는 게 그게 귀를 의심할 사안이 아닐 수 있습니까?
예. 그러면 이준석 후보가 좀 젊은 청년다운 정의감이나 공정에 대한 어떤 기준이 그 제대로 정립 안 돼 있다고 보시는 겁니까?
저는 그분에 대해서 많은 연구를 하지 않았는데 뭐 페미니즘에 대해서 입장을 표시한다든지 또 청년이나 여성에 대한 그런 우대하는 조항 이런 것들에 대해서 반대하는 거라든지 사실은 그 생체 연령하고 생각하고는 꼭 매치하지 않는 측면이 있는 거 아닌가 싶어요.
예. 예. 네. 예. 따로 논다. 아, 그래요? 예, 이준석 그 최고가 이런 말도 했어요. 2012년에 박근혜 전 대통령 선거 도우면서 위기관리가 참 대단했다. 윤석열 총장도 그렇게 할 것처럼 이야기하거든요.
예.
이것도 마찬가지로 부적절하겠습니다.
그건 좀 노회한 정치인들이 구사할 언어가 아닌가 싶습니다.
네. 이준석 돌풍 자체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?
저는 아주 환영합니다. 예, 우리 그 젊은 세대들이 예, 좀 더 정치에 많이 참여를 했으면 좋겠고, 그래서 좀 더 도전적이고 변화를 추구하고 또 미래지향적인 그런 정치 풍토가 마련되면 그게 우리 정치 발전에 기여할 수 있다고 보기 때문에 저는 이번에 그 이준석 후보 같은 젊은 분이 잘 됐으면 좋겠어요.
환영한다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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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렇군요. 알겠습니다. 지난주에 모든 뉴스가 이준석 돌풍이었어요.
그렇죠?
예, 국민의힘 쪽으로 지금 시선이 집중돼 있습니다.
네.
만일에 당대표가 된다면 민주당은 그에 못지않은 더 큰 쇄신과 변화의 어떤 그 모습을 보여줘야 되거든요. 이러다 주도권 뺏길 수도 있는 겁니다.
예, 예.
예, 그러면은 앞으로 민주당 어려워질 수도 있어요. 어떻게 보십니까?
민주당이 어려워져도 대한민국이 잘 되면 괜찮죠.
아,
예, 대한민국이 우선이고요.
예,
당연히 민주당 지도부는 야당의 변화에 대해서 민감하게 반응할 터이고요.
예,
그 개혁 경쟁 혹은 변화를 위한 경쟁을 할 거 아니겠습니까?
네,
그래서 결과적으로 대한민국 정치가 좋아지고 국민들께 그 도움이 된다면 그러면 그건 바람직한 것이죠.
네. 아, 그렇군요. 민주당도 공명하면서 같이 진화하겠네요.
그렇습니다. 예.
좋습니다.
한편 더불어민주당 대선 주자인 정세균 전 국무총리가 마의 벽이라 불리는 5%대 지지율을 달성했습니다. 지금까지 정사모TV입니다.